안녕하세요. 뉴트리라이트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를 알고 계시나요? 1934년에 창립을 해서 85년 역사가 있고요. 비타민 판매 세계 1위 브랜드입니다. 창립자 칼렌보그 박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어떠한 식물을 재배하느냐는 것보다 어떠한 땅에서 자라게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. 그래서 그 철학을 가지고 유기농 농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고요. 자체 유기농 농장 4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건강보조식품을 직접 제조도 하고 원료를 믿을 수 있게 생산할 수 있는 자체 농장을 가지고 있는 건강보조식품 회사는 뉴트리라이트가 유일하다고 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데몬을 할 텐데요. 뉴트리라이트에서 나온 아세로라 C 천연 비타민이에요. 여기에 담겨져 있는 물을 우리의 깨끗한 피라고 가정을 해요. 자고 일어나면 우리의 몸이 이제 정화가 돼서 깨끗해지는 거죠. 이 상황에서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회사를 가고 커피도 마시고 근무하면서 스트레스도 받고 또 음식도 섭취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 몸에 음식이 들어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독소가 쌓이죠. 이게 빨간 약 독소가 쌓이는 거예요. 이렇게 떨어뜨려 볼게요. 이렇게 된 상황에서 저희가 이제 비타민C를 복용을 해야 되는데, 비타민C는 우리 자체 몸에서 만들어내지 못해서 건강보조식품으로 이제 저희가 섭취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시중에 이제 뭐 합성 비타민도 나와 있고 천연 비타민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천연 비타민인데, 이 천연 비타민은 하나를 아세로라 체리로 만든 제품이거든요. 이걸 여기에 넣고 한번 갈아 볼게요. 갈은 걸 이 한쪽 몸이라 생각하고 몸에다가 하나를 먹어요. 이렇게 먹이고 이제 뚜껑을 닫고 한번 흔들어 볼게요. 이 독소가 쌓인 이 몸이 우리 몸이 어떻게 정화되는지. 어때요? 깨끗하게 정화가 됐죠? 보면 여기 밑에 아세로라 C 그 체리가 비타민C 아직 남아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정화가 됐죠. 이쪽에 아직 독소가 있는 이 독소를, 이 피를 이쪽으로 섭취해 볼게요. 어때요? 색깔이 변하지 않죠? 이 천연 비타민은 천연 해열제로도 쓰이고, 아세로라 체리 푸릇할 때 따는 게 가장 영양가가 높다고 해서 그 푸릇할 때 따서 건조하고 농축시켜서 만든 천연 비타민이에요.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람들이 외출도 못하고 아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, 바이러스를 이기는 방법은 면역력을 높이는 것밖에 없잖아요. 이 간단하게 누구나도 먹을 수 있는 이 천연 비타민을 복용함으로 인해서 저희의 면역력이 높아져서 이런 바이러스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